감자? <laughs> 숨소리 때문에. 괜찮아. 이따 만나, 감자.
아, 뺄까요?
근데 여기 그러면은 들어가서 검사하는 건가? 어. <laughs>
감자야, 일로 와.
가방만 나가면 돼. 나 너무 걱정돼.
김정아요. 김원진. 아, 네, 맞 네. 감자야. 아, 예.
어? 난리 쳤네, 완전. 어, 오줌 쌌어, 어떡해.
어디?
아, 어떡해, 어떡해. 오줌 쌌어. 괜찮아, 괜찮아.
오줌 쌌어?
어.
어디?
여기 봐, 엉덩이 다 젖었어. 어, 어떡해.
가만있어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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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, 어, 사람들 다 오는데.
아, 큰일 났다. 알았어, 감자. 가만있어, 오케이.
아니, 사람들 다 오는데.